안녕하세요. 다산에듀의 이창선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육 장 과도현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육 장. 자, 먼저 이 과도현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 과도라는 말이 과도, 과도, 왜 과도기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과도기, 과도기다. 자, 이 과도라는 게 뭐냐면, 만약에 하나 예를 들어서 그 우리나라 정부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정부를. 저기 A라는 정부가 있어요. 그죠? A라는 정부가 있고, A라는 정부가 있고, 이제 오 년이 지나면 이제 정부가 바뀌겠죠. 그죠? 이제 B 정부로 바뀔 거예요. 자, B라는 정부로 이제 바뀌는데, 이 정부가 바뀌면은 한 번에 모든 시스템들이 바뀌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무슨 말이냐면 A 정부에서 B 정부로 넘어갈 때, 넘어갈 때에 그때 그 중간 과정 있죠. 중간 과정. 그 중간 과정을 뭐라고 하냐? 그 기간을 과도기다라고 해요. 과도기. 과도기. 뭐 시스템을 바꾼다든지, 뭐 사람들을 뭐 다시 뽑는다든지 그런 거 있죠? 그렇게 그 기간 동안 얘기하는 게 바로 과도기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 과도기 동안에 뭐 어떤 시행착오도 겪을 수도 있고, 어떤 뭐 좋은 아이디어도 나올 수 있고, 그러한 현상들, 과도기 안에서 나타난 현상들을 뭐라고 하냐? 그걸 바로 과도 현상이라고 해요. 과도 현상. 쉽게 예를 들어서 과도 현상이라고 합니다. 과도 현상. 자, 이게 이제 과도 현상을 전기에 한번 접목시키면 이제 뭐가 되냐? 자, 여기에 형광등 있어요. 형광등. 자, 형광등이 있는데 우리가 스위치를 딱 누르면, 딱 누르면 이 형광등에, 형광등에 우리 눈에는, 우리 눈에는 불이 바로 들어온 것처럼 보이겠지만 실제적으로는 어떤 아주 작은 시간 동안, 작은 시간 동안의 간격을 두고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과도기라는 거죠. 과도기. 그러니까 형광등에 불이 들어오는데 아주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 더 깊게 파고들면 아, 그 안에는 아주 작은, 작은 시간 동안에 이제 불이 들어오는 그 과정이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과도기, 즉 과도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단원에 배울 게 뭐냐면 바로 이 과도 현상 중에서 이 세 가지를 배울 건데, 바로 알엘 직렬회로와 알엘 직렬회로, 그 다음에 알씨 직렬, 알씨 직렬회로, 그 다음에 알엘씨, 알엘씨 직렬회로에 대해서만 이제 볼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의 깊게 보실 게 뭐냐면 바로 요 알엘, 알엘 직렬회로와 알씨 직렬회로에서는 자, 시정수라는 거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시정수를 조금 주의 깊게 보시고, 시정수라는 거, 그리고 요 알엘씨 직렬에서는 이제 뭐를 보시냐면은 알엘씨 직렬에서는 어떠한 상태들, 어떤 상태, 뭐 비진동이다, 뭐 진, 비진동이다, 뭐 임계진동이다, 뭐 아니면 뭐 진동이다 라는 거, 비진동이다, 이러한 상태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알엘씨 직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뭐 어떠한 식이 아니라 이런 상태 변화, 상태에 따른 변화를 그걸 좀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알엘 직렬과 알씨 직렬에서는 이 시정수가 시험에 잘 나오니까 이 시정수를 더 집중적으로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알엘 직렬 회로부터 볼게요. 알엘 직렬 회로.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간단하게 알엘 직렬 회로. 자, 이런 거죠. 자, 여기 저항, 저항과, 저항과 코일이 이렇게 직렬로 연결이 돼 있고, 자, 여기에 이제 직류, 자, 직류 전압이 인가가 되는 거예요. 직류 전압이. 자, 이 기전력이, 자, R, 여기가 L. 그리고 뭐가 달리냐면 여기에 스위치가, 자, 스위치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스위치가. 그럼 지금 현재 스위치가 열려 있으면, 스위치가 열려 있으면 어때요? 지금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그죠? 첫 번째, 자, 뭐를 볼 거냐면 스위치가 온돼 있을 때, 스위치를 on 시켰을 때, 그러니까 닫으면 이 기전력에 의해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그죠? 전류가. 자, 스위치를 on 시키면, 자, 어떠한 방정식이 만들어지냐면, 자, 여기에 전류가 시간에 따른 변화하는 전류가 흐르겠죠. 그죠? 그 전류를, 자, 아이티라고 놓을게요. 아이티. 전류를 아이티. 자, 어떠한 식이 만들어지냐면, 자, 전압을 인가하면 이 저항과, 저항과 코일에 전압이 분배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저항에 인가된, 저항에 인가되는 전압은 얼마예요? 저항 곱하기 아이티가 되겠죠. 그죠? 저항 곱하기 아이티. 그 다음에 요 코일에, 코일에 인가되는 전압은 얼마가 되죠? 우리 그때 저기 앞 시간에 배웠었던 거죠? L 곱하기 얼마? L 곱하기 디아이 디티. 그죠? 역기전력 디아이 디티. 자, 지금 여기 브이알, 브이알, 브이엘. 지금 저항과 코일에 걸리는 전압을 다 합치면 얼마가 돼야 돼요? 다 합치면 전체 기전력 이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이게 얼마다? 전체 기전력 이라는 거예요, 이. 그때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이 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전류를 구하는 식이 중요한데, 여기서 전류 아이티, 아이티라는 전류를 구하기 위해서 어떠한 도구를 쓰냐? 바로 이러한 도구를 써요. 미분방정식. 미분방정식이라는 것과 이거 아니면 라플라스 변환을 하는데, 라플라스 변환을 하는데, 자, 이 문제를 풀자고 미분방정식을 공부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를 풀려고 라플라스 변환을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죠? 비효율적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만, 그 결과만 이제 좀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때, 자, 미분 방정식이나 라플라스 변환으로 이 식을 풀면, 자, 전류 I가 얼마 나오냐? 아이티는, 자, 전류의 전류. 전류기 때문에 보시면 얼마다? R분의 이. 그죠? 저항분의 전압이잖아요. 저항은 저항, 저항, 아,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이니까요. 그죠? R분의 이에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냐? L분의 알티다. 자, 이러한 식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요 식, 이 식 결과값만 지금 아시면 돼요. 중간 과정 모르셔도 되니까. 그래서 스위치를 on 시켰을 때, 알엘 직렬 회로에서 스위치를 on 시켰을 때 얼마다? 전류 아이티는 R분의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다 라는 거죠. 그때, 그때 여기에 특성근. 자, 특성근이 존재하는 특성근. 특성근이 뭐냐면, 특성근은 이 전류의 식에서, 전류의 식에서 여기 있죠, 이 값. T 앞에 있는 값 있죠, T. 자, T 앞에 있는 값이 이게 바로 특성근이에요, 특성근. 특성근이 얼마다? 마이너스 L분의 R이다. 특성근. 그러니까 특성근은 항상 부호가 항상 마이너스 부호가 나올 거예요. 특성근은 마이너스 L분의 R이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자, 시정수다. 자, 시정수라는 게 나오는데, 시정수는 타워예요, 타워. 타워는, 자, 이거예요. 시정수는 특성근, 특성근의 절대값의 역수. 자, 시정수는 뭐냐면 특성근의, 특성근의, 자, 특성근의 절대값, 특성근의 절대값의 뭐다? 역수다. 역수다. 자, 지금 특성근이 마이너스 L분의 R 나왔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L분의 R에 그거의 절대값. 자, 특성근의 절대값 얼마예요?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죠? 그거 얼마예요? 절대값이 L분의 R이죠. 그 L분의 R에 뭐다? 역수다. 그렇기 때문에 알엘 직렬 회로에서 시정수는 뭐가 된다? 시정수 타우는 R분의 L이 되는 거죠. R분의 L. 그리고 시정수라는 거는 어떤 시간이기 때문에 단위는 뭐다? 단위는 sec, second, 그죠? Sec. 단위는 초다. 그래서 시정수 얼마다? 시정수는 R분의 L이다. 이게 시험에 출제가 돼요. 시험에 나온다고 하면 뭐가 나온다? 이 시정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시정수. 아시겠죠? 시정수. 시정수. 자, 그때 이제 뭐를 볼 거냐면 이 전류. 자, 스위치를 on 시켰을 때 이 전류의 곡선이 어떻게 되냐? 그걸 한번 볼게요. 전류 곡선이. 자, 이게 시간이고 이게 지금 전류예요. 전류. 전류 아이티. 자, 지금 이게 전류를 지금 구하는 식이었는데, 잘 보시면 지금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t에다 영 초일 때, 이게 영 초일 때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이의 영제곱 되겠죠. 그럼 모든 수, 영을 제외한 모든 수의 영제곱은 얼마다? 일이에요, 일. 영을 제외한 모든 수의 영제곱은 얼마다? 일이다. 그럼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이 값은 얼마예요? 일이죠, 일. 이의 영제곱이니까 일 빼기 일. 아, 영이구나. 얘가 영이니까 전체적으로 얼마다? 다 값이 영이다. 그러니까 얼마야? t가 영 초일 때 전류는 얼마다? 영이에요, 영. 영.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t에다가 뭐를 집어넣냐면 t에다가 자, 무한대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한대라고 하는 것은 거의 정상 상태죠. 정상. 정상 상태. t에다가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뭐가 되냐면, 자, 보세요. 이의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어버려요. 이의 마이너스 무한대. 그럼 이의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하는 거는 이의 무한대분의 일인데, 이의 무한대분의 일인데, 이 값은 얼마다? 분모가 한없이 크기 때문에 이 값은 얼마다? 영에 가깝다라는 거지, 영.
분모가 한없이 크기 때문에 뭐다? 영에 가깝다. 그러니까 이 값이 영이에요. 영. 영. 그러니까 t를 무한대로 보내면 이 값이 얼마다? 영이다. 그러니까 이 값이 영이면 결국 얼마다? r분의 이라는 거예요. 즉 어디냐? 여기가 바로 r분의 이라는 값에 이렇게 r분의 이라는 값에 전류 곡선이 이렇게 가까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때 요 r분의 이의 값이 뭐냐? 요 r분의 이의 값이 바로 정상값. 그러니까 정상 상태, 정상. 정상 상태라는 거는 우리가 목표하는, 목표하는 그 값에 도달, 도달했을 때 값을 얘기하는 거죠. 정상값이라는 거, 정상값. 얼마다? r분의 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정상값. 자, 그러면 여기서 시정수라는 게 얼마였어요? 시정수라는 게 r분의 L이었죠. 시정수 t, 타우가. 그럼 시간 t에다가, 요 t에다가 r분의 L을 대입할 거예요. 저기다 r분의 L을 대입하면 뭐가 되나 보세요. 지금 r분의 L을 집어넣을 거예요. t에다가, t에다가 r분의 L을 시정수를 집어넣으면 r분의 이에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L분의 R 곱하기 이제 t에다가 바로 r분의 L을 넣은 거예요. r분의 L을 집어넣으면 약분되죠. 약분되죠. 그럼 여기는 결국 뭐냐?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에요. 결국 뭐냐면 r분의 이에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일 승이 되죠. 그럼 계산기로 이 값을 누르시면 뭐가 나오냐면 이 값이 영 점 육삼이가 돼버려요. 영 점 육삼이. 이거 뭐냐? 자, 시간이 얼마일 때? r분의 L일 때. 자, 여기가 r분의 L일 때, r분의 L일 때, 그때의 전류가 얼마냐면 지금 r분의 이였잖아요. 그죠? 그 r분의 이의 몇 퍼센트? 육십삼 점 이 퍼센트다. 여기다, 여기, 여기라는 거죠. 여기. 여기가 육십삼 점 이 퍼센트, 육십삼 점 이 퍼센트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전류, 전류의 값이 여기에 도달하면, 육십삼 점 이 퍼센트에 도달하면 이거는 정상값으로 간주한다라는 거죠. 여기. 그때 요, 요 r분의 일, 요게 뭐다? 요게 바로 시정수 타우가 되는 거예요. 정상, 정상 상태에 이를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뭐다? 그게 시정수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이런, 이런 식으로. 그죠? 그리고 이제 스위치를 이제 온했, 온했고, 스위치를 이제 오프했다. 자, 두 번째. 스위치를 오프했어요. 스위치를 열었어요. 자, 스위치 닫았, 닫았던, 닫았던 스위치를 갖다 뭐 했어요? 열어버린 거예요. 열어버리면 이 코일에서 저장된 에너지가 어떻게 돼 있어요? 에너지가 방전하겠죠, 방전. 그 방전할 때, 방전할 때 어떻게 되냐면, 자, 스위치가 지금 열려 있어요. 그럼 여기, 여기는 이제 끊어져요. 끊어지고 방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일에 저장된 에너지가 뭐 한다? 이렇게 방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방전이. 자, 그때, 그때의 방전 전류가 뭐냐면, 자, 식이 또 이렇게 될 거예요. 식이 방전 전류 아이티는, 아이티는 r분의 이에, r분의 이에 이의 마이너스 l분의 l분의 알티가 된다라는 거예요. l분의 알티. 그럼 이때 마찬가지로 방전했을 때의 그 전류 곡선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전류 곡선이 자, T, 얘가 I예요. 자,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이의 영제곱이니까 일이죠? 그 얼마예요? 이게 이 값이 일이니까 결국 얼마다? R분의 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R분의 이. 여기에서 시작한다는 거죠. 방전할 때, 방전 전류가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T에다가 뭐를 집어넣으면, T에다가 여기에다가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얘는 결국 이의 마이너스 무한대는 이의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결국 얘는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죠. 영에 가까워진다. 즉, T를 무한대로 보내면 이 전류가 어디에 가까워진다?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그래프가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방전할 때는. 그죠? 이렇게 충전할 때는 이렇게 되지만 방전할 때는 어떻게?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내려온다. 내려온다. 그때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여기서 마이너스 L분의 R, 마이너스 L분의 R이 뭐다? 요게 바로 특성근이죠. 특성근. 그죠? 특성근이 되고, 그리고 시정수는, 시정수 타우는 뭐다? 특성근의 절대값의 역수다. 똑같아요. 얼마? R분의 L인 거죠. 스위치를 닫든 스위치를 열든 시정수는 얼마다? 똑같이 R분의 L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때 마찬가지로 요 T에다가, T에다가 요 시정수를 대입하잖아요. 시정수를 대입하면 뭐가 되냐면 I, R분의 L은 R분의 이 곱하기 이에, 자, T에다가 R분의 L을 집어넣으면 다 약분되고 남는 거는 마이너스 일이 남아요. 그럼 여기서 요 이의 마이너스 일이 얼마냐? 마이너스 일승이 얼마냐? 요게 바로 얼마냐면 영 점 영 점 삼 삼 육 팔이 나와요. 영 점 삼육팔. 얼마? 삼십육 점 팔 퍼센트. 즉 어디냐면 R분의 이, R분의 이의 몇 프로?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십육 점 팔, 여기, 여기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전류, 여기, 여기가 바로 뭐야? 요게 바로 시정수 타우가 되는 거죠. 타우. 시정수. R분의 이의 몇 퍼센트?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 이르면, 아, 이게 바로, 예, 정상상태라는 얘기죠. 이렇게. 영, 영에 가까워지기 위한 정상상태라는 거죠. 그죠? 삼십육 점 팔에 도달할 때 걸리는 시간이 뭐다? 그게 바로 시정수 타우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다? 시정수만 암기해라. 시정수. 얼마? R분의 L이라는 것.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씨. 자, 알씨 직렬회로입니다. 알씨 직렬. 자, 이것도 이제 결과만 이제 암기하시면 되는데, 알씨 직렬회로 같은 경우도 이런 거죠. 여기에 저항과, 자, 콘덴서가 있고, 여기 스위치가 이렇게 있어요. 스위치가 똑같이. 그리고 직류 전압이 가해지고, 이런 식으로. 알씨, 여기 스위치. 자, 기절 E가, 전, E가 가해지고, 여기에 전류 I가 흐르겠죠. 이렇게. 그죠? 변환하는 시간 I, 아이티. 자, 그때 여기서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것만 기억하세요. 똑같아요. 전류는 똑같, 똑같이 아이티. 전류 아이티는 뭐가 되냐? 아이티는 R분의 이에 R분의 이에 이에 마이너스, 지금 여기는 C예요, C. 코일이 아니라 그때는 뭐가 되냐면 알씨분의 일 T가 돼버려요, T. 이게 바로 전류가 돼요, 전류. 알씨분의 마이너스 알씨분의 일 T가 돼버린다고, 여기서. 그럼 여기서 뭐냐면 마이너스 알씨분의 일, 마이너스 알씨분의 일이 뭐가 되는 거예요? 요 마이너스 알씨분의 일이 이게 바로 특성근이죠, 특성근. 특성근 마이너스 알씨분의 일이다. 그럼 시정수는? 그 시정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시정수? 시정수는? 타우는 특성근의 절대값의 역수. 마이너스 알씨분의 일의 절대값이면은 알씨분의 일이죠? 그거의 역수니까 얼마다? 알씨다. 알씨. 아, 그래서 알씨 직렬 회로에서는 뭐다? 시정수는 얼마다? 알씨다. 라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알씨다라는 거. 그죠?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자, 그 다음에 알엘씨 직렬 회로를 보시면 알엘씨 직렬 회로. 자, 여기에서는 식이 상당히 복잡해요. 식이 복잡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돼 있죠. 알, 엘, 씨. 자, 이렇게 자, 돼 있는 회로에서 자, 뭐를 기억하시냐면은 거기에 이제 교재 보시면은 이거 나오죠. 과제동, 뭐 임계제동, 부족제동 나오죠. 그러니까 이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게 그 알엘씨 직렬 회로에서는 특성근이 어떻게 나오냐면 특성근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이 알, 이엘분의 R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에 이엘분의 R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엘씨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특성근을 구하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상당히 복잡하겠죠, 그죠? 구하는 과정 자체가. 자, 특성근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어디를 보시냐면 바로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값을 보시는 거예요. 이 값. 얼마? 이엘분의 R의 제곱 빼기 엘씨분의 일이라는 값. 즉, 이 값을 다시 써보면 자, 제곱이니까 사엘제곱분의 R제곱 마이너스 엘씨분의 일인 거죠. 그죠? 엘씨분의 일. 그럼 여기서 얘를 자, 어떻게 가질 거냐면은 자, 이 값이 있죠? 이 값이 영보다 클 때, 영, 영일 때, 그리고 영보다 뭐 할 때? 작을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해 주는데 여기서 사엘제곱분의 알제곱 마이너스 엘씨분의 일 이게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면 얘는 뭐냐? 영보다 클 때가 바로 비진동이다라는 거예요. 비진동. 자, 영보다 크면 뭐다? 비진동. 영이면 임계진동이에요. 임계. 임계진동. 영이면 임계진동. 그리고 영보다 작으면 뭐다? 요거는 진동이다. 감쇄 진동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 만약 문제에서는 이렇게 안 나올 거예요. 이렇게 안 나오고 식의 정리가 돼요. 정리. 자, 그럼 정리 좀 해볼게요. 정리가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사엘제곱분의 알제곱이 영보다 크니까 얼마? 엘씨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넘겨버리면 우변으로. 그럼 여기서 L값은 약분되겠죠. 하나. L값이 하나 약분, 약분이 돼버리죠. 그죠? 그럼 여기서 양쪽에다가 똑같이 얼마? 사엘. 사엘을 곱해주면, 사엘을 곱해주면, 자, 사엘 약분돼서 R제곱 되죠?
여기는 C분의 사 엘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문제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R제곱이 C분의 사 엘보다 크다, 같다, 작다. 무조건 R제곱이 크면 비진동, 같으면 임계진동, 작으면 뭐다? 진동이다. 감쇄 진동이라고 하시면 돼요. 아니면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문제 여기 루트 씌워요. 다 똑같이. 루트를 씌워버리면 뭐다? R. 여기는 자 사가 이제 제곱수니까 바깥으로 나가서 이 곱하기 루트 C분의 L이다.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어요. 문제가, 문제에 따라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똑같아요. R 값이 크면 뭐다? 크면 비진동이다. 같으면 임계진동이다. 그리고 작으면 진동, 감쇄 진동이다. 이렇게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알엘씨 직렬에서는. 아시겠죠? 이렇게 교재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암기하시면 돼요. 자, 그럼 문제를 보시면 어, 일 번에 저항 R과 인덕턴스 L의 직렬 회로에서 시정수가 얼마냐? 이거요. 시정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지금 일 번 문제가 뭐냐면 R과 L의 직렬 회로, 알엘 직렬 회로, 그죠? 알엘 직렬 회로에서 뭐를 구해라? 시정수 타우를 구해라. 얼마였어요? 그냥 R분의 L이었죠. R분의 L. 그죠? 이, 이 자체를 물어보는 거예요. 시정수. 답은 삼 번. 다음 이 번. 저항 알원 알투와 인덕턴스 L의 직렬 회로가 있다. 이 회로의 시정수가 얼마냐? 시정수. 자, 보시면 이 번 문제는 저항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예요. 두 개. 저항 두 개가 있고 그리고 L과 이 세 개가 다 직렬로, 자, 직렬로 연결이 돼 있대요. 어렵지 않아요. 보세요. 여기 알원, 여기 알투, 그리고 여기 코일. 자, 이렇게 직렬로 돼 있을 때, 자, 우리 배웠잖아요. 저항, 저항의 접속에서 우리 배웠었죠. 지금 저항 알원과 알투가 어떻게 직렬로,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합성 저항은, 합성 저항은 얼마? 알원 플러스 알투가 되는 거죠. 그죠? 합성 저항이. 그럼 끝난 거죠. 시정수는 얼마다? 저항분의, 저항분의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얼마다? L이다. 요, 요게 바로 시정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뭐 이게 하나 더 있다. 예를 들어 하나가 더 있다. 알쓰리가 있다. 그럼 플러스 알쓰리 하면 되죠. 이렇게. 똑같이. 그죠? 네, 똑같은 거예요. 시정수 구할 때. 자, 다음 삼 번. 자, 알엘 직렬 회로에서 시정수의 값이 클수록 과도 현상이 소멸되는 시간은 어떻게 되는가? 뭐 답은 이 번에 길어진다. 길어진다가 되는데, 자, 설명 드릴게요. 자, 아까 그 전류 우리 그 곡선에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자, 이게 정상, 정상 상태에서 자, 어떤, 어떤 그 전류는 이렇게 된 전류가 있다고 하고, 자, 어떤 전류는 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정상 상태 우리가 몇 퍼센트냐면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라고 했죠. 그죠? 육십삼 점 이 퍼센트, 육십삼 점 이 퍼센트예요. 그럼 쭉 선을 그어보세요. 자, 우리 처음에 그렸던 거는 어디냐면 시정수가 어디예요? 여기, 여기. 그죠? 육십삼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데가 여기잖아요, 여기. 근데 요 파란색 그래프를 보면 육십삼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데가 어디에? 여기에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얘가 타우 원, 타우 투예요. 자, 어때요? 지금 시간이 타우, 타우 원보다 투가 어때요? 더 크죠? 즉 시정수가 더 커요. 시정수가 더 크면 뭐하다? 시정수가 더 크면 어때요? 정상 상태에 이르는 기간이 길다라는 거죠. 즉 과도기가 없어지는 시간이 더 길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어, 시정수의 값이 뭐할수록 시정수의 값이 뭐할수록 클수록 과도 현상이 소멸되는 시간은 더 길어진다라는 거죠. 더 그 과도 기간이 더 길기 때문에. 그죠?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이 번. 자, 다음 사 번. 자, 권수가 이천 회, 저항이 십이 옴인 코일에 오 암페어의 전류를 통해, 통했을 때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웨바의 자속이 생겼다. 이 회로의 시정수가 몇 세컨드인가? 자, 사 번 문제는 자, 계산 문제예요. 계산 문제. 자, 지금 여기서 알엘 직렬 회로예요. 알엘. 알엘 직렬 회로에서의 시정수. 자, 알엘 직렬 회로에서 자, 시정수가 얼마였어요? R분의 자, L이었죠. 그죠? R분의 L. 그런데 문제에서는, 문제에서 지금 나온 게 이 저항값, 저항값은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요 L값, L값이 안 나왔죠? 자, L값은 어떻게 구하냐? 우리 이런 거 배웠었잖아요. 그죠? 엘아이는 얼마다? N파이다라는 거. 그죠? 기억나시죠? 엘아이는 N파이다. 그럼 이 식에서 L값은 I분의 얼마? I분의 N파이가 되는 거죠. 그죠? I분의 N파이. 그러니까 앞에서 공부했던 거예요. 그죠? 자, 전류가 오 암페어. 전류가 오 암페어에다가 권수가 이천 회, N값이 이천 곱하기 자속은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자, 계산해보면 요 L값이 십이가 나와요. 십이. 십이 엘이. 어, 그럼 됐네요. 그죠? 그럼 시정수는 얼마? 시정수는 R분의 L. 저항이 십이, 그리고 인덕턴스가 십이. 아, 그러니까 얼마? 일 초. 그죠? 그러니까 시정수가 몇 초? 일 초가 된다는 거죠. 일 초. 답은 삼 번. 다음 오 번. 자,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자, 어떤 제어기에 입력 신호를 가한 후 응답을 볼 때 정상 상태 시간을 기준하여 그 전의 응답, 정상 상태 시간을 기준해서 그 전, 그 전이 뭐다? 바로 과도 응답인 거죠. 그 전이니까. 그리고 그 후의 응답을 보다 정상 응답이다. 답은 삼 번의 과도와 정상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과도 현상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았고, 이 과도 현상은 출제 비, 비중이 낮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은 부담을 안 가셔도 됩니다. 차라리 다른 단어를 더 집중해서 공부하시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